차렷 경례.
바로 한 개 나오나 벌써.
감사해요. 다음은 우리가 마라톤 한다고. 어, 감사해요. 아유. 이거 보고 뭐 느끼는 거 없어요? 응? 아니, 오 일 있다가 거실로 달라면 안 되죠? 제가 어디 행사 갔는데 팔십 대 되신 분이 오만 원을 주셨어요. 일주일 만에 전화 왔어요. 사만 원 거실로 달라고. 그래서 오만 원 다 보내드렸어요. 잘했죠? 그래서 우리가 마라톤이라고 월드컵송 어때요? 우리가 워낙에 많아요. 우리 세 곡, 다섯 곡 다 할 수 있는데 시간 관계상 두 개만 해라 그랬어요. 제가. 잘했죠? 뭐 자기들은 안 벗는 거야? 하도 더워가지고 살 때문에. 알았어.
차려! 잘하죠? 네, 우리 마라톤을 해도 다이어트 되지만 자기 몇 킬로 뺐어? 네, 장구하면서 오 킬로그램. 여기도 삼 킬로그램. 저희 학원에 십오 킬로그램 뺀 사람도 있어요. 워낙에 뚱뚱 이십 킬로그램 뺐대? 아, 올라갔네. 저 얼마 전에 십오 킬로그램 했는데 이십 킬로그램. 엄청 뚱뚱하신 분이 들어오셨는데 이거 해가지고 많이 빼고 있어요. 제가 앞으로도 십 킬로그램 더 빼라 그래요. 삼십 킬로그램 넘게 빼야 되는 체구라 열심히 다이어트 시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좀 빠지면 마라톤 나온대요. 아, 차려! 경례.